인간은 기쁨과 슬픔이 벅차오를 때 눈물을 흘립니다. 이는 남자와 여자가 모두 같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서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는 남자와 여자가 다릅니다. 여자의 눈물은 감정에 의해 발생합니다. 감정은 외부에서 인식되는 요인이 없어도 기억되어 있는 것에 의해 발생하고 지속됩니다. 그래서 기쁠 때 눈물을 흘리는 것은 대체로 여자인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의 기쁜 상황에 지나온 감정이 더해져 함께 복받쳐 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슬픔에 의해 눈물을 흘리는 경우 눈물이 나게 된 상황에서 벗어나더라도 오래도록 감정이 지속되면서 상황과 연결되면 계속 눈물이 나기도 하고 슬픔에 빠져있게 됩니다. 그러나 남자의 경우 현재 상황에 대한 일시적인 기분에 의해 눈물이 발생합니다. 분명히 기쁨과 슬픔을 느끼는 것은 여자와 같지만 남자는 현재 상황에 몰입함으로써 느껴지는 일시적인 기분에 의해 눈물이 나다 보니 기쁠 때는 그저 기쁨의 기분이 느껴지고 사라집니다. 또한 슬플 때 역시 현재의 슬픈 상황에 몰입된 것이므로 현재의 상황이 지나고 나면 더 이상 슬픔이 느껴지지 않고 눈물도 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남자와 여자가 영화를 보며 눈물을 흘린다고 해봅시다. 남자는 영화에서 느껴지는 현재의 상황에 몰입하면 눈물이 나게 되고 여자는 영화에서 느껴지는 상황과 자신에게 기억된 감정이 결합하면서 동화가 되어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고 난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남자는 당시 영화의 스토리를 떠올려도 다시 눈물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자의 경우 영화를 다시금 떠올렸을 때 동화되어 기억하게 된 감정이 다시 떠오르면서 또다시 눈물이 납니다. 즉 남자와 여자 모두 눈물이 나게 된 상황에 몰입되었던 것은 맞지만 여자는 자신에게 기억된 감정이 결합되었다는 점이 다릅니다. 이러한 원리에 의해 또 다른 차이점이 발생합니다. 남자와 여자 모두 현재의 상황에 몰입되어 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있고 자신의 필요에 의해 슬픈 상황을 상상하며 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남성의 경우 현재의 상황에 몰입이 되었든 슬픈 상황을 상상하여 눈물을 흘렸든 이는 모두 그때가 지나면 사라지는 기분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일부러 슬픈 상황을 상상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은 명백히 거짓된 눈물입니다. 그러나 여자의 경우 현재 상황에 몰입이 되었든 필요에 의해 슬픈 상황을 상상하며 눈물을 흘리든 이 모든 순간에 자신의 감정이 함께 움직이고 동화됩니다.
그래서 의도가 어찌되었든 여자의 눈물은 결국 모두가 진심이 되어버립니다. 거짓으로 연출을 하더라도 상상하고 몰입되었던 감정이 실제 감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여자는 자신의 기억과 연결되지 않은 감정에는 눈물을 흘릴 수 없기 때문에 여자의 눈물은 모두 진심인 것입니다. 즉 남자는 진실된 눈물과 거짓된 눈물을 구분할 수 있지만 여자의 눈물은 거짓의 상황조차 자신의 진짜 감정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에 진실과 거짓을 구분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눈물을 흘렸던 상황이 지나가 보면 확연히 보여지기 때문에 당시의 상황을 지나보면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알지 못하면 남자는 여자의 눈물을 보며 지나가면 사라지겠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여자가 남자의 눈물을 보았을 때는 슬픔의 감정이 기억에 남아 지속되겠지 라는 오해가 발생하게 됩니다.